그 여보다 여보다 조금 더 잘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요분도 잘하세요. 자수비 차이 됩니다. 근데 갑자기가 빠르게 빠르게! 아, 승부는 이쪽 팀 아니죠?
박재희 리시브 좋고요. 신승만! 아, 애가
아, 해설 전문가가 나오셨네.
부산의 서브 연타! 아, 신승만
재미삼아 충주 시민한테 이겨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이 등으로 올라갈 수 있어. 손명근이라 씨라고 요 뒤에 있는 킬러분. 수비 엄청 잘해. 공격 수비. 깜놀 깜놀. 너무 차게 하는데요. 담당의 수비 요, 요 와서 자기가 받고 있어. 백은 요 쪽에 자수비 저 빠져 있고. 예. 공격. 오, 파워 좋다. 같이. 아까 실컷 다 봐놓고 글로 글로 써버렸네. 봐봐. 이거. 오, 바로! 아.
조금 긴장한 듯한 제파.
예.
하지만 아, 우리 희망이죠, 제파. 아, 그렇죠.
오!
아, 종규, 종규. 아, 좋습니다. 신승만.
그렇지, 그쪽이지, 그쪽이지, 그쪽이지.
안축 파고 안축이죠.
아, 지나갑니다. 아, 지나가네.
아, 예. 공격기에 찬스입니다, 찬스.
어, 그렇지.
그렇죠.
조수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이십오 구 육육육구 차주분께서는 지금 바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승만의 파워 서브. 힘을 빼고, 예. 좋습니다. 신승만. 아, 밀어차는, 아, 어떻게 되나? 아, 들어갔어요. 아, 그렇죠. 파, 돌아, 다시 넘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파.
삼십육 구 육칠이육 이십오 구 육육육구 차주분께서는 지금 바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아, 문상철행이. 자, 신승만 연타. 아, 좋습니다.
아니야.
내려보이소, 내려보이소.
자, 분위기 좋아요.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됩니까?
칠 대 사입니다. 많이 따라잡았어요.
칠 대 사, 칠 대 사로 아직, 아, 저 뭐죠? 충, 충북인가?
아산.
아, 아산 아닌데? 아, 아산.
예.
아산 성진건설?
황, 황동, 황동록.
아산 제이씨? 아, 아산은 성지건설하고 다르죠?
성진건설하고 좀 틀린 건가? 똑같은 건가? 성진건설하고 틀린 거 아산 족구 아닙니까? 그 아산이죠.
아, 예, 그래, 하지만, 뺄까. 아, 아산 족구의 황동용, 어, 황동록 공, 공격수의, 어,
아산 족구. 황동록. 황동록. 어, 지난, 지난번에 울산에서 한번 붙어갖고 했지 않습니까?
아, 예, 좀 조용히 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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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산, 아산 족구단. 아, 그쵸. 부산의, 어, 부산의, 어, 작전 타임.
끊어주세요.
아, 이재용 감독님의 어떤, 어, 전략이 또 숨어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회, 회전도 들어옵니다. 회전도 들어.
문상철! 아유, 아, 아, 예, 오바.
아, 아깝다.
아, 이런 작전 지시를 한 건 아닐 텐데요. 아, 안타깝게 오바됐습니다. 이어지는 아산의 서브. 아, 지파. 아, 좋아요. 자, 문상철 위로 올리고. 자, 안축이죠. 아, 좋아요. 아, 안축. 신승만 안축 아닙니까? 문상철. 문상철의 아, 서브입니다. 안축 서브를 준비하고 있는 문상철. 아, 이런.
<laughs> 방금 전까지 고품격 족직남 해설을 보셨습니다. 문상철 토스 딱 좋습니다. 센터 빵. 아, 받기 힘듭니다. 받기 힘듭니다. 오, 잘 받았습니다. 키가 큰 황동록 선수. 키가 한 백팔십오는 되는 것 같아요. 문상철 빠른 공을 잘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아, 이 세트 때 잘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잘하면 됩니다. 텐션 올리고 문상철. 예, 그렇지. 좋았어. 어, 잘했다. 도는 갑다. 그래도 이렇게 잘 챙겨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쭉 쳐야지.
일 번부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이거 하고 있어요. 일 번부. 형님, 일 번부 이거 하고 있어요, 이거.
어. 그럼 비 젖었나?
완전. 형 땅이 좋은 거라.
아, 요거, 요 경기 다음에 뭔데? 몇, 이, 다 다음입니까? 음. 오. 오!
십이 코트, 열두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오. 빠르게 빠르게. 바로! 뭘 그걸 있다. <laughs> 완전 없음. 오, 좋아 좋아 좋아. 넣는 거 아이가? 아, 이 세트입니다.
서브죠. 방대영 선수 사십사 번 방대영. 지팍의 리시브. 자, 문상철 토스죠. 자, 어딥니까? 아, 또 수비가 좋아요.
와, 잘 받았다. 와, 잘 받았다.
수비가 우수비가 상당히, 아, 이거 뭐죠? 아, 이거 뭐.
기보로 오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라인
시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 코트. 빠르다! 우! 됐다.
전국 사십 대부 춘천진
오, 좋다. 아, 아까비, 아까비.
전주
삼 대 삼.
아.
바로, 아이씨. 리시브가 중요한데. 서브 리시브 얼마나 중요한데. 어, 좋아, 좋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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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제발 넘지 말고. 잘 잡았다, 잘 잡았다. 그렇지. 아하! 오, 좋다.
오케이. 아홉 판정 후에 제발 넘지 말고 잡아주세요. 오케이. 아, 잘한다. 오늘 경기장이 촉촉합니다. 비가 아홉 시, 여덟 시 반까지는 많이 내린 관계로 촉촉합니다. 어, 연타 보고. 오, 리시브 좋아요. 와. 오케이. 오, 우수비 잘하는데. 야, 방, 방대 사십사 번. 와. 오! 이야, 이거는, 예, 예, 맞아요. 예. 공에, 아, 육 대 오 부산 리드, 한 점 리드입니다.
선진팀 십이 쿼터 속기 출전 바랍니다.
빡빡합니다. 기교와, 어, 안축을 겸비한 황동록. 안축과 백을 겸비한 파워 안축 신승만. 오, 잘한다. 어. 그렇지. 리시브 괜찮습니다. 와, 잘 잡는다, 우수비. 방대영 사십사 번. 아산족구 방대영. 정말 수비 잘합니다. 부산에 저런 우수비가 사십 대는 잘 없지요. <laughs> 저런 안정감 있는 합의심인데 모르겠습니다. 네. 인 찍겠습니다. 한 세트 딸 줄 알았더니 팔 대 육 현재 아산 리드.
오, 잘한다, 전부 다.
전국 사십 대부 부산 오육, 광주선, 광주선, 부산 오육 코트 아홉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오, 오! 야, 우수비 저 옆에 코트 중간까지 가서 받았습니다. 야, 근데 좀 아쉽습니다. 갑자기 오늘 서브 실수 두 개 벌써. <laughs> 오, 역회전. 아, 직선으로 제가 안 걸렸으면 득점 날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역코트 송세호.
전국 육십 대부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어,
경남 육십, 부산광역, 부산광역시 경남 육십 십이 코트, 십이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오, 족진남 신호석. 오, 아, 어, 들어갔죠? 자, 잘한다. 어, 서브 좋다. 어, 리시브 좋다. 야, 역시 무슨 일반 모습이네. 어, 어, good, good, good. 잘 살렸고. 어, 나이스. 박지희 살렸습니다. 오케이. 어, 잘 잡았습니다. 이번에 잘 잡았습니다. 득점. 와, 터치감이 좋습니다. 자, 수비 슬라이딩. 구 대 구. 많이 따라잡았네. 구 대 아까 육이었는데. 와, 서브 저런 걸 봤다니. 이야. 바로 바로.
다시 한번 코트 배정하겠습니다.
어,
전국 사십 대부 부산 오육, 광주선, 광주선, 부산 오육,
백킥 가나요? 백킥 아니네, 백이네. 오, 그래서 안 들어갑니다. 자, 신승만.
전국 육십 대부 여주 가남, 안산 육.
오! 육십 대 삼천이 그 저 감독 세워놨는데 민석이가 등록이 안 돼 있는데 그거 데리고 가면 못 잖아.
오, 간결하다. 합의심이었는데, 예, 안 됐습니다. 자, 리,
자, 리시브 리시브.
제발 리시브, 리시브 제발. 좀 흔들렸다. 괜찮다고 하면 안 되고. 오케이. 그러니까. 세팅! 실수해도 좀 언더서브 넣었으면 나. 십구 점까지 하겠죠. 네. 저는 저는 얼마나 죄송합니다. 세팅, 제발 세팅. 제발, 제발, 제발. 오! 오, 잘했다. 씨. 그치, 그치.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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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오! 야, 우수비 잘 봤는데. 아까 막상막하 삼 세트 경기 방대영, 김종규, 문상철, 신승만. 아, 잘 받는다. 오, 제발. 어, 리시브 좋았습니다. 아, 삼 대 영인가 삼 대 이인가. 자, 승만아. 아, 후회할 낀데요.
경상도가 맞나?
어, 형님, 안녕하세요.
어, 명재 씨.
오랜만이세요. 어, 예, 맞습니다, 형님.
어, 와, 부산에서 또 왔네요.
<laughs>
부산, 어, 우리 무슨 티비, 아, 저기 홍보 좀 해주세요. 라이브입니다. 홍보. 많이 봐달라고. 아, 안녕하세요, 명재 씨. 키도 크고 잘생기고. 부산 오류? 아, 저기 오류고 여기는 버팔로, 버팔로. 부산 팀이 네 팀씩이나. 아, 괜찮죠. 제가 부산에 어머니만 보러 가서 못 갔는데 족구는 못했어요. 다음에 족구도 하러 가겠습니다. 아, 초청을 안 하더라고요. 제가 못한다고.
아, 아니 대회 말고 그, 저기 게임 하더라도.
잘한다, 영필이.
응원합니다.
유영필 잘한다.
부산 족구 우리 댓글. 아, 네. 운동감님도 네, 구독 좋습니다. 댓글 이제 오, 족구와 이제 이렇게 창원에서 단체 반갑습니다.
어?
어, 그런가요? 제가 기억력이 좋은 편인데 족구는 기억을 하는데.
아. 자, 박재희 서브 세팅됐습니다. 또 A 나오나요? 센터인가요? 아, 이게, 아. 오, 했다. 오! 왜, 어떻게 되는 건데요? 자, 황동록 아산. 세트 접전 끝에 오 대 삼 나갔습니다. 육 대 삼. 실시간 하니까 좀 잘, 잘 차네. <laughs> 육 대 아웃, 아웃 아니에요? 오, 됐다. 어, 묶고. 아, 들어왔네. 이야, 깜짝 놀랐네. 칠 대 삼 아산 리드. 박재희, 문상철. 어허. 어, 자. 한 번. 자, A 세팅 됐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오. 백을 칠, 백을 칠까요? 있습니까? 아. 제이팍 리시버 조금 짧습니다. 아하. 저 옆에는 방금 전에 장우미가 득점을 했습니다. 비비기 연타로. 중요할 때 한점씩 내리는 우수비. 아, 저 옆에는 광, 대구, 광주선, 광주선 대 부산 오류.
그렇지. 오! 야. 아, 센터 들어왔어요. 서브 선수 잘 기억해야 됩니다. 저쪽이 이 번 했고, 누가 먼저 서브 했는지 모르겠다.
저쪽이 먼저.
나갔어요, 나갔어요. 우리 이 번, 이 번 서브 있습니다. 비키고! 황동록, 아, 오, 됐어요. 세팅 됐어요. 오호. 오, 짧게 들어갔어요. 사 점 차이를 잡을 수 있을까? 십일 대 칠.
서브!
서브 세팅됐습니다. 세팅됐습니다. 가기 가겠습니다. 어, 어, nice, nice.
어, 수비!
Two on 신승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좀만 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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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오.
청소년 B팀 일 위 모현초, 일 위.
십일 대 구입니다. 원래 한 시 퇴근인데. 아, 일찍, 일찍 그 좋대. 요즘에 사고 나가지고 차가 막 잡히고 이래가지고.
서브! 오, 서브!
제발, 제발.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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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아씨. 아, 진짜 개인적. 제발, 제발.
가자, 하나만 가자, 하나만 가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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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고, 씨. 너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
오, 수비!
바로, 바로!
오, 됐다, 바로.
아, 제발 하나만 더 받아라. 제발 잡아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바로, 바로! 됐다, 됐다, 됐다! 아, 끝이다. 남았어요? 아, 네. 아, 아까비.
아, 초등학생은 코트가 좀 작아요?
예.
오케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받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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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전혀 안 밀리네, 이제는. 좀 넘으면 안 된다, 형님. 뒤에, 뒤에! 됐어, 됐어. 우와. 그래도 다 재밌게 차네, 전부 다. 아이고. 듀스까지 가서요, 지금. 이겨버렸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멋져, 오늘 멋졌습니다. 멋졌습니다. 아이고, 잘 차시네.
아, 잘 찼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잘 찼다, 잘 찼, 잘 찼어요, 잘 찼어.